길이를 생각하시면 돼요.
네, 등 길이.
최고 말고.
응, 그걸로 해. 반식도 하나.
애기가 좀 등 길이가 푸들.
고기로 해야 좋지.
닭가슴살.
좋다. 그럼 한 입, 한 입이다 이거 한 입.
이거 괜찮지?
응.
한 입.
응. 오케이, let's go.
아우, 잘했어요.
아유, 이쁘다, 이쁘다. 애기야, 이게 무슨 일이야, 털이.
이 정도로 된 애들 흔치 않죠. 아무리 센터 와도.
이 정도는 약간 처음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털이 뭉친 애들이 많이 있긴 했는데 물을 엄청 마시네.
그러니까. 아, 목 말랐나 보다.
앉아, 앉아, 하미 앉아봐, 앉아, 앉아.
아, 안고 안 앉아줘.
앉으려고 하는데,
앉으려고 해.
안 앉아줘.
앉으려고 하는데.
밤에 앉아, 밤에 앉아, 밤에 앉아, 밤에 앉아.
안 돼, 안 돼.
아이, 불편해.
발동동, 발동동. 그래, 힘들지? 맛있죠? 아유, 맛있죠?
맛있죠?
어휴, 왜 이렇게 맛있죠? 맘마 먹었?
이게 맛있나 보다. 귀여워. 귀고, 머리. 여기도 귀. 아유, 볼. 아유, 어떡해.
생각보다 심각하네, 가까이서 보니까.
생각보다
머리에 뿔 <laughs> 자꾸 웃음 나와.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이게 뭐야? 머리 묶으셨었대. 적응을 먼저 해야겠다.
응.
괜찮아, 괜찮아. 적응을 먼저 해야겠다. 어떡해. 아이고. 아유, 착해. 응? 아유, 착해라. 아이고,
어머.
생각보다 심한데? 아이고, 간지러. 아이고, 간지러.
이거를 열어주고 싶어가지고.
음. 가위.
발 망가지긴 하는데. 가위 있어?
가위 있어, 가위.
어이 간지러워, 어이 간지러워. 어이 간지러워.
가위야.
물 것 같은데? 자기야? 어머.
이렇게 하면 얼굴은 어떻게 밀 거야? 응? 그런 거 아니잖아. 괜찮아, 새끼야. 괜찮아, 괜찮아.
피부병인가? 와, 진짜 발이 어디야? 근데 가위로 잘라도 안 될 것 같지?
조심해.
안 잘리는데?
아, 뒤집어진다.
발톱 빠지는 거 아니겠지? 이 발가락인데? 아유, 나왔다, 발이. 아가야. 아, 진짜 이게 뭐야.
에이, 좋아.
와, 진짜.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알았어, 알았어.
어떡해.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이, 좋아.
아유, 고생했어, 진짜.
아이, 좋아.
이거 한쪽만 30분 걸린 것 같다, 그지?
그러게.
어? 신나잖아. 괜찮지? 할만하지 않았어? 발톱 봤어?
발톱. 이거 괜찮아?
너무 흥분해서 충혈됐어요.
눈이요? 아유, 눈이 빨개졌어, 진짜. 응?
저 발 저거
응?
간식 먹는다. <laughs> 아, 왜 안 먹어 또?
이쪽 발은 너무 가볍고.
응, 갖다 줄게.
아니 얘가 기본적으로 착한데 한 번씩 욱해.
가보자, 가보자.
와, 와,
아유 나, 아유 나.
와, 진짜. 괜찮아. 아, 이거 들어가지가 않는데 발등에? 괜찮아. 가자, 가자.
끝, 끝, 끝. 끝났어, 끝났어.
깜짝이야.
아니, 아니, 아니야.
저한테 전혀.
와,
와, 나 진짜 몸 가벼워 죽겠다.
와,
귀 한쪽.
귀가 남았구나.
<laughs> 귀, 이거 밀고 가야지. 아이고.
야, 나도 끝난 줄 알았어, 이거.
금방 끝나. 아유.
아, 속 시원하다 진짜.
너도 시원하지? 응? 와, 진짜 끈질기게 잡고 있네, 진짜. 됐다. 밤이야. 밤이 고생했다. 아유, 착해라. 아유, 착해. 이제 얼굴 보이네. 밤이.
고생했어. 근데
어디가, 어디가.
그러니까.
여기 가도 별거 없어, 근데.
시원해 그냥.
아유, 간지러워.
어이, 따뜻해.
야, 진짜 시원하겠다.
어이, 따뜻해.
<laughs>
어이, 따뜻해. 완전 시원. 오, 시원해.
어구, 저렇게 다리 만져도 가만히 있는데?
어떡해. 여기 완전 따뜻하고 여기 좋은데. 응?
어휴, 고생했다. 어? 고생했지, 고생했어.
힘들었지.
우리 둘 다 힘들었어. 그죠? 둘 다 힘들었어. 아이고, 고생했어.
이 남자는 못 사네. 피부도 생각보다. 기분 좋아?
웃고 있어.
기분 좋아졌어?
반쪽 각자야.
와우.
<laughs>
어색해.
어색해.
어색해?
사이즈 잘 맞는다.
사이즈 잘 맞네. 피부도 옷 입었고.
우리 너도 나도 너무 힘들었다.
어? 그치? 좋은 주인 만나. 어? 좋은 소식 들려줘.
검사 잘 받고.
귀여워. 박새로이. 이제 박새로이래 너. 어? 새로이래 새로이. 안녕. 고생했다.
가자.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네. <laughs> 가자. 빠빠이.
잘 돌아다니네.
아, 귀여워.
저희가 아침 11시에 나와서 <laughs> 아침 11시에 나와서 6시입니다. <laughs>
가자.
와, 고생했다.
음.
꽂혔는데? 오지 마! 야, 이놈 새끼야!